2021 1학기 기말고사 현대고 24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어떤 이중나선 DNA 염기 서열의 일부를, 됐죠? 표는 1호부터 전사된 전체 20개의 염기 서열로 이루어진 RNA의 염기 조성 비율을 나타낸 것이다. 됐죠? 가닥 1번, 가닥 2번 있고요. 그 다음에 전사 가닥의 비율이 나왔다. 됐죠? 되겠지? 자, 전체 20개인데 비율이 나왔네, 비율. 그럼 거기에 맞게 한번 따져봐야겠다. 그죠? 됐죠? 괜찮지? 해봅시다. 해봅시다. 그래서 G, T 어쩌고 나왔네. 그죠? 찾아가 보자. 자, 가는 뭐다, 가는. T니까 뭐 들어가야 돼? A. 그죠? 내용 모르고, 내용 모르고. A니까 T. 그죠? 내용 모르고. 됐죠? 괜찮을까? 괜찮을까? 그 다음에 여기 모르네요. 그죠? 여기 뭔지 모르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자. 그죠? 같다는 보장은 없으니까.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염기 조성 비율이야. RNA 쪽에서. 됐죠? 20개인데, 그죠? 20개에서 20%면 몇 개니? 0.2, 4개죠. 될까? 됐죠? 20개에 0.35. 자, 0.35. 20개에 몇 개니? 됐어? 7개죠. 7개. 그죠? 7개, 이렇게. 될까? 문제 없지, 그죠? 됐죠? 얘는요, 20개에서 0.2, 4개. 됐죠? 20개 0.35. 그죠? 됐죠? 그럼 7개. 맞지? 계산하면, 그죠? 7개 나옵니다. 그죠? 됐죠? 그럼 나머지 것들 체크합시다. 일단 A부터. A 4개야. 하나 있죠. 자, 이걸로 보면 안 되겠네. 전사로 봐야 된다. 전사. 자, 그럼 잘 봅시다. 볼게요. 만약에 요 가닥이 주형이면, 그죠? 요거랑 같겠죠, RNA가. 자, 요 가닥을 주형으로 해봅시다. 그러면 RNA가 요거랑 같겠죠, 그죠? 몇 개 있어, RNA? 그러면 한 개. 됐죠? 그 다음에 두 개. 됐죠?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말 안 된다. 말 안 된다. 그죠? 바로 4개네. 넘어갔네. 그죠? 그럼 누가 주형인 거야? 이게 주형이야. 이게 주형. 됐죠? 이게 주형인 거야. 그러면 RNA는 이쪽으로 비슷하겠죠. 그죠? 됐죠? 비슷할 거야. 자, 그럼 볼까, 여기? A가, 자, 한 개. 그 다음에 두 개, 세 개, 네 개. 자, 말되네, 네 개. 그죠? 맞죠? T 대신에 요거 DNA로 체크했으니까 이거 U로 해야죠. U로. 그죠? 우리 U로 해야 됩니다. 됐죠? 나머지 이거 좀 보시고. 자, C 알 수 있죠? C. C 몇 개야? 35개. 그러니까 35%니까 7개. C. 7개. 자, 하나. 하나. 됐죠? 또 어딨어? 둘. 됐죠? 셋. 맞을까? 넷. 됐죠? 그 다음에 다섯 개. 잘 보세요. 한 번 더. 자, C가 하나. 됐죠? 둘. 됐지? 그 다음에 셋. 됐죠? 그 다음에 넷.
됐지? 또 있을까? 없죠. 자, 또 어딨나? G, T, A, G, C 하나. 여기, 여기, 그죠? 여기도 있네. 그죠? 됐죠? 헷갈리면 이거 보면 되죠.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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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쪽이 다 C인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몇 개 나왔는데? 7개. 그럼 당연히 이것도 뭐겠니? C겠네, C. 됐죠? 이것도 C겠네. 그래 말 되죠? 그래, 7개 나오죠. 그죠? 그럼 나머지 이제 체크하면 된다. 그대로. 됐죠? 자, 이제 G와 U 갑시다. 자, G는 지우개 헷갈리니까 자, G 하나. 그 다음에 둘. 맞을까? 그 다음에 셋. 맞죠? 그 다음에 있니? 없죠? 한번 더 체크합시다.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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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됐죠? 여기 하나 있다. 그죠? 하나 있네? 하나 있네. 세 개. 그럼 나머지 U가 7개, 이제 10개, 4개니까 14개, 그죠? 6개 나와야 맞는 거죠? 쌤 표현에 하면 6개. 말돼요? 됐죠? 4, 3, 7, 6 해야 퍼센트는 100%지만 그래 이게 20개가 나오겠죠. 20개. 이렇게. 됐죠? 그럼 결론은 우리가 U가 6개 나와 6개. 자, U 자리가 여기서는 T였죠. 그죠? 6개. 또 지워볼까? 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됐죠? 다섯. 됐죠? 쭉 가서 6. 맞네. 딱 떨어졌네. 그죠? 되겠지? 문제 없지? 해결됐습니다. 되겠죠? 갑시다. 자, 가는. 자, 가는 여기 C니까요. 여기 G죠. 여기 C니까요. G죠. 그러면 A, G, T, G가 맞죠? A, G, T, G. 기억 맞네요. 됐지? 2번. RNA는 가닥 2번으로부터 전사. 그렇죠? 쌤이가 별표 쳤다. 그죠? 요게 주형 DNA. 맞죠? 2번. 됐고요. 디귿번. 기역은 니은보다 크다? 퍼센트로 안 바꿔도 돼요. 그대로 숫자로 하면 되죠? 자, 기역은 3. 니은은 6이야. 자, 누가 커야 돼? 니은이 크죠? 기역은 니은보다 큰 게 아니라 니은이 더 큽니다. 됐죠? 틀린 말. 이 문제 좋네요. 됐죠? 자, 우리 별표 하나 칠게요. 알았죠? 2021 1학기 기말고사 현대고 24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